대한민국 정치 경제 상황이 매우 어려운데 그 핵심적인 원인은 권력 행사에 있어서 소수의 강자 중심의 정책을 수행했고 또 다수의 약자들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래 권력이란 강자들의 횡포를 억제하고 다수의 약자들을 부양해서 함께 살아가게 하는 것이 그 본질적 기능인데, 불행하게도 대한민국의 정치 권력은 소수의 강자들을 위해서 복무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라고 하는 것으로 극적인 형태로 드러났고, 결국 국민들이 여기 대해서 대대적 시정을 요구하는 촛불을 들어서 결국 대통령이 강제 퇴임당하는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건 역시 공정한 나라, 다수의 약자들이 공평한 기회를 누리고 공정한 경쟁 질서 속에서 자기의 몫을 제대로 행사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즉 공정한 나라를 바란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정책 영역에서도 보면 실제로 이 억강부약이라고 하는 정부 정책의 기조가 제대로 관철되지 않고 있습니다. 즉 정부가 어떤 지원 정책을 하든 예를 들면 산업경제정책을 수립하더라도 꼭 다 소수의 경제적 강자, 즉 재벌 대기업 중심의 경제정책을 주로 취하고 다수의 중소기업들, 특히 우리나라 고용의 75% 이상을 담당하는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좀 방치하거나 오히려 피해를 입히는 방향의 정책을 해왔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의 강자 중심의 산업 경제정책이 대전환을 이루어서 다수의 중소기업, 또 거기에 더해서 다수의 노동자들이 중심이 된 정책으로 대대적 전환이 필요하고, 오늘은 주로 중소기업에 관한 문제니까 제가 준비한 몇 가지 저희의 중소기업 정책 또 회생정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의 경제 정책의 방향이 이제 소수의 대기업들을 집중 지원하면 거기서 상당한 이제 영업이익을 포함한 성장이 가능하고, 그러면 그게 자연스럽게 중소기업과 노동자들, 국민들에게까지 흘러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소위 낙수 효과를 기대한 그런 정책의 중심이었는데, 불행하게도 이게 이제는 전혀 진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고, 성장 정책의 중심은 우리 안철수 전 대표님께서 꾸준히 말씀하시는 것처럼 공정 경제, 공정 성장에서 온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저도 전적으로 공감해서, 저도 우리 안 대표님이 쓰시던 공정이라는 말을 또 저작권 있는 건 아니시니까 제가 국어사전에 나오니까 <laughs> 그래서 저희도 공정경제, 공정성장, 이게 핵심적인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국어사전에 나옵니다.
재기할 수 있는 그런 중소기업도 실패가 끝이 아니라 성공의 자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상적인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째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역시 지원 정책이, 정부의 지원 정책이 지금은 주로 재정 지원도 그렇고 R&D 지원도 그렇고 모든 지원 정책이 재벌 대기업 중심인데 이제는 중소기업 지원 정책으로 대전환할 필요가 있다. 하다못해 R&D 지원 예산도 그야말로 엄청난 영업이익을 내서 투자할 데가 없어가지고 사내 유보금으로 계속 쌓아나가는 재벌 대기업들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많은 고용을 유발하고 산업 생태계를 그야말로 풍요롭게 만들 중소기업 지원 중심으로 바꿔야 되겠다라는 말씀 하나 드립니다. 이걸 위해서는 역시 대기업들의 중소기업에 대한 단가 후려치기라든지 또 기술 탈취에 대해서 엄정한 제재를 가하고 이런 기업 범죄를 저지른 것에 대해서는 향후 다시 그 기업 경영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조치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저는 제도 설치에 대해서는 크게 좀 중심을 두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 현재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한 정책을 집행할 정부 부처가 너무 힘이 없습니다. 중소기업청 정도로는 안 될 것 같고, 중소기업을 대등하게 대기업 지원 정책에 버금가게 중소기업이 전담할 수 있는 좀 중소기업 전담부에서 저는 소상공인 보호 정책도 매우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중소기업 소상공인부를 좀 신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소상공인부를 설치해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각종 정책을 다른 부처와 대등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중소기업 활성화 펀드라고 하는 걸 조성해서 운영할 생각입니다. 중소기업 영역의 산업구조 조정 또는 중소기업 영역의 새로운 일자리 창출, 또 중소기업의 기술 혁신, 특히 중소기업들의 해외 시장 개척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중소기업 활성화 펀드를 조성하고, 이 업무 중에 하나로 재도전, 기업 부활에 이 펀드가 유용하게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선도투자금융공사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한번 구성해서 운영할 생각입니다. 선도투자금융공사는 중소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새로운 펀드가 될 겁니다. 정부의 총괄적인 경제 정보들을 투자 활동에 직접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체제를 구축하고, 중소기업의 그야말로 창업, 또 발전, 시장 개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집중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게 보니까 우리 안철수 대표님이 하신 거하고 거의 똑같아져 버렸는데 이게 베낀 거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중소기업의 전업으로 종사할 중소기업 산업기관요원을 저희가 10만 명 양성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보니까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10만 명 기관요원. 그래서 너무 마음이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예. 역시 아이디어란 좋은 생각을 가지면 좋은 똑같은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중소기업의 전적으로 종사할 산업기관 요원을 10만 명을 양성하는데 이제 5년간 의무복무하되 연간 1,000만 원 정도를 정부 재원을 지정하고 이걸 통해서 중소기업의 인력난도 해소하고 젊은 인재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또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이중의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는 차등 의결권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창업된 중소기업들이 투자 자금을 모집할 때 경영권 위협 때문에 사실 투자 자금 모집이 되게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이미 도입하고 있는 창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는 주식의 가치는 일주로 하되 의결권을 5배, 10배 정도 추가 인정하고 새롭게 투자하는 부분들은 다른 것은 다 똑같이 하되 의결권 부분은 이제 1주 1 의결권으로 하면 이게 우리나라는 처음 도입한 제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신규 중소벤처기업들이 투자 자금 모집을 할 때 경영권 위협을 느끼지 않고 투자를 좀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독립중소기업들의 혁신체제를 구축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재벌 대기업들에 종속되어 있는 하청, 이렇게 납품업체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 외에 독립중소기업들에 대해서는 전 세계의 다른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도록 집중적인 지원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업무를 담당할 전문 컨설턴트들을 한 10,000명 양성을 해서 중소기업들을 집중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도전 중소기업들의 회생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 이게 실패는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성공을 위한 정말 중요한 자산인데 대한민국에서는 실패하면 영원히 죽을 때까지 다시 재기하지 못하게 만드는 온갖 제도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연대보증 제도 이런 것들이 평생을 얽어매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 대한 좀 제도적 개선을 하고 실패했더라도 지금까지 만들어왔던 실적들, 기술과 자산들이 재효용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재가치를 받을 수 있도록, 또 재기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중소기업 소상공인부 산하에 아예 재도전만 전담하는 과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 실패한 중소기업인들이 다시 또 재기할 수 있도록, 재도전할 수 있도록 제도적, 정책적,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해나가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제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속받은 사람보다 자수성가한 사람이 성공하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입니다. 정의로운 사회입니다. 그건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상속받은 사람보다 자기가 노력하고 능력을 발휘해서 자수성가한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회가 건강하지 않겠습니까? 정치적으로도 상속받은 정치인보다 자수성가한 정치인이 사회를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경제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자수성가한 분들이 모인 자리라고 봅니다. 이제 지난번 썰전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말 우연한 기회에 대본에도 없었습니다. 1, 2, 3번 정치인 중에서 누구와 친구가 되고 싶으냐 질문이 나와서 저는 아유 뒤돌아볼 것도 없이 두 번 생각할 필요도 없이 이재명 시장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건 지금 제가 조금 전 말씀드렸던 내용과 맥이 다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상속받은 사람보다 자수성가한 사람이 자기 힘으로 온전히 세상을 바꾼 정치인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동질감을 느낀다고 말씀드려놓고 또 아주 즉흥적으로 화이팅이라고 외쳤습니다. 아마도 <laughs> 그런 좋은 인연으로 또 이렇게 좋은 자리를 이제 마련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한 부분은 저는 2주 전 정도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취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흔히들 실리콘밸리가 성공의 요람이라고 알고 계십니다. 언론에서도 그렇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본질을 벗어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리콘밸리는 성공의 요람이 아니라 실패의 요람입니다.
성공한 기업들 100개 중에서 두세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기업들이 왜 성공했는지 다 조사해서 공통점을 찾아보려고 해도 별로 공통점들이 없습니다. 그거 그대로 한다고 성공하지도 못합니다. 그게 본질이 아닌 겁니다. 오히려 97, 8개 정도 실패하는 기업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거기서 실리콘밸리의 그 성공의 그 핵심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모임과 같은 겁니다. 실패한 사람에게도 재도전 기회를 주기 때문에 실리콘밸리가 오늘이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실패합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재도전 기회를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한번 실패한 기업인은 같은 실수 절대로 반복하지 않습니다. 그걸 빼고 다른 방법들을 찾다 보니 두 번째 시도는 훨씬 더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또 불행하게도 실패했다고 할 때 다시 기회를 가집니다. 그러면 앞의 두 번 실패를 반복하지 않게 되면서 굉장히 높은 성공 확률을 가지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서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성공해서 100배 정도 성공했다고 하면 그건 사회로 보면 남는 장사 아니겠습니까? 훨씬 더 많은 가치를 사회에 만드는 겁니다. 그 과정을 보면 실리콘밸리는 실패의 개인적인 경험을 사회적인 자산으로 만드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정말 발전하는 사회, 좋은 사회 아니겠습니까? 개인의 실패 경험을 그냥 묻어버리면 그건 정말로 어리석은 겁니다. 그 실패를 사회에서 함께 공유하고 그 경험을 토대로 성공 확률을 높일 때 그거야말로 진정하게 개인의 실패 경험을 사회 자산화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작년입니다. 그 서울공대 교수님들이 축적의 시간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제 거기서 주장하는 건 이렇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이제 그 선진국 문턱까지 왔는데 이제 한계에 부딪힌 겁니다. 남들이 하는 거 모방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만 이제는 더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새로운 것은 새로운 것을 만들겠다는 의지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돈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무엇이 필요한가? 새로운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개념 설계 능력이 필요합니다.
개념 설계 능력이란 무엇인가? 같은 상황을 보고 사물을 보더라도 거기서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새로운 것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겁니다. 그래야 남들 따라가지 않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거기서 새로운 것들을 창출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개념 설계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 시행착오를 거쳐서 실패 경험들을 축적한 상태에서만 이게 가능하다고 하는 게 그 책의 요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100% 동의합니다. 그냥 무조건 새로운 거 만들려고 돈 쏟아붓고 사람들 투입한다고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건 그 사회가 실패를 용인하고 그 실패의 경험을 소중한 자산으로 삼고 계속 그것이 사회적으로 축적이 된 상황에서만 새로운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축적을 용납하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실패를 그냥 버려두고 전염병 보듯이 했습니다. 그게 결국 지금 현재 대한민국 사회를 발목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도 이제부터 필요한 건 축적입니다. 그리고 실패를 용인하고 한번 실패한 것에 대해서도 재도전 기회를 주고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의 소중함을 인정해 주는 것. 그런 것이 정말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도 정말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바뀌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토론회도 그런 면에서 저는 정말 귀중한 자리라고 봅니다. 어떻게 하면 개인들의 그 아픔, 실패의 경험들을 넘어서 그것을 사회적으로 체계화하고 자산화해서 우리가 더 큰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것인지, 그게 이제 한국 사회 모두가 가져야 될 숙제입니다. 그것은 경제 분야뿐만 아니라 창업 분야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 우리 사회 모든 분야에서 그러한 것이 될 때만 한국 사회는 재도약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고맙습니다.